오늘은 창세기 16장 1절부터 16장 말씀인데요. 씨앗을 뿌린대로 열매를 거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今天讲道的题目是按着播种收获果实。 다음이요. 아브라함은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는데 아버지와 또 아내와 조카 롯과 함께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들이 하란에 머물고 있을 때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죽었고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의 나이는 75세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브라함과 10살 차이가 났는데요. 우리가 창세기 12장 또 13장, 15장에서 배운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땅의 티깔과 같이 그리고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은 85세가 될 때까지 자녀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사래는 아브라함과 10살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사라는 75살 되었을 때였습니다. 결혼한 여자에게 가장 큰 고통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혼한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당하기도 하고 또 자기 스스로도 자녀를 낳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움츠러들 때가 많습니다. 제 아내가 결혼하고 임신하기 전까지 14년 동안 이런저런 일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저는 사라의 심정을 잘 이해합니다. 자녀가 없어서 서러웠던 여인 중에 한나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그녀는 하나님께 자녀를 달라고 이렇게 눈물로 기도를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엘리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받은 다음에 1년 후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75살이나 된 할머니가 그 사라가 과연 아이를 낳을 수 있었을까요? 뉴스를 보면 작년에 인도에서 74살 된 할머니가 이제 기증받은 난자로 시험관 아기를 낳았다는 그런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75살이나 된 할머니가 정상적으로 자연적으로 아이를 낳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사래는 자녀를 낳을 수 없는 나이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아내된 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면 요종을 첩으로 주어서 자녀를 낳아 대를 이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래는 당연하게 자신의 여종, 즉 애굽 사람 하갈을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주어서 하갈은 당연히 이제 아이를 잘 낳을 수 있는 그런 젊은 여자였을 것입니다.
사래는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고 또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여종 하갈과 동침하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창세기 16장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开始。撒莱对亚伯兰说：耶和华使我不能生育，求你和我的使女同房，或者我可以因她得孩子，得孩子愿你做被建立。亚伯兰听见了撒莱的话。 한국어로 읽습니다. 시작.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사래의 말을 듣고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시겠다고 약속은 하셨는데 현실적으로 아내 사래는 늙어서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당시 다른 사람들이 다 하는 대로 또 아내 사래의 말대로 여종 하갈을 첩으로 들인 다음에 그녀에게 아들을 낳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래가 아닌 하갈이 자식을 낳아도 자신의 씨로 아이를 낳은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어긴 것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셨던 말씀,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라 그 말씀을 어기게 된 것이고, 또한 아담이 하와가 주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를 범하였던 것처럼 아브라함도 사래의 말을 듣고 실수를 하게 됩니다. 한국 속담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는 속담과 같이 자신의 실수로 인한 결과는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는지, 즉 어떤 결과가 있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은 사래의 말을 따라서 여종 하갈과 동침하게 되었습니다. 하갈은 아브라함과 잠자리를 한 후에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종의 신분이었던 하갈이 어느 날 갑자기 주인의 첩이 되었고 또 주인의 아기까지 임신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아마도 하갈은 세상을 다 가진 그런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드디어 자녀가 생겼다는 생각에 매우 기분이 좋았을 것이고 또 사래도 자신의 계획대로 일이 착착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기분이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갈이 임신한 후에 자기 여주인이었던 사래의 말을 사래를 깔보기 시작했습니다. 결혼한 여자들의 생에 있어서 가장 민감한 부분이 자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두 여자가 한 남자에게 결혼했으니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
하갈은 자기가 아브라함의 자녀를 낳아 아브라함의 후사를 이을 것이라는 그것이 되자 앞으로 아브라함의 사랑을 자기가 독차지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갈은 또한 지금까지 자녀를 낳지 못한 사래를 앞으로는 별 볼 일 없는 존재라고 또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갈은 원래 자신의 여주인이었던 사래를 깔보기 시작했고 또 그녀의 말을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쫄렸던 하갈은 마치 자기가 아브라함의 첫째 부인이 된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여주인이었던 사래는 종이었던 하갈의 그런 모습을 보자 모욕감을 느꼈고 또 엄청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녀를 낳으려고 했던 그 결과 중 하나입니다. 사래는 비록 자녀를 출산할 수 없는 나이가 되었다 할지라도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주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래는 하갈의 못된 모습을 보고 하갈을 혼내거나 괴롭히지 않고 자신의 심정을 남편인 아브라함에게 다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에게 주었는데 하갈이 자기가 임신한 것을 보고 나를 멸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나 사이에 판단하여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사래가 하갈의 못된 모습을 보고 바로 혼을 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나중에 아브라함이 그 모습을 보았다면 다음과 같이 오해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갈이 내 아이를 임신했으면 사래가 하갈을 잘 대해줘야 되는데 사래가 하갈을 괴롭혀서 그녀가 유산이라도 하면 어떡하나. 그래서 사래는 지혜롭게 자신의 심정을 남편에게 먼저 이야기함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상의를 하였던 것입니다. 아내로부터 자초지종을 다 들은 아브라함은 하갈이 아닌 사래의 편을 들어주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창세기 16장 6절 开始。亚伯兰对撒莱说：“主你在你手下，你可以随意待他。” 한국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아멘. 비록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기를 임신하긴 했지만 하갈을 다스릴 권한은 아브라함에게 있지 않습니다. 사래에게 있기 때문에 그녀 마음대로 해도 좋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속마음은 두 여자 가운데서 참으로 어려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사래가 먼저 아브라함에게 요종 하갈과 잠자리를 같이 하라고 해서 자식을 낳으라고 말을 했는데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듣고 그대로 이런 가정 불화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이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이 젖을 때 이삭을 괴롭히자 아브라함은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집에서 완전히 내보내야만 했습니다. 사래는 남편으로부터 하갈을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그런 허락을 받은 후 자기를 멸시한 아주 나쁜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갈은 아브라함에게 억울하다고 하소연할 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모든 진실을 다 알고 있었고 또 사래가 원하는 대로 해도 된다라고 그렇게 아브라함이 이미 허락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자 하갈은 참지 못하고 결국 여주인 사래를 피해서 집에서 도망가야만 했습니다. 하갈이 광야의 한 샘물 곁에서 쉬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 즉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그 말씀을 받은 자가 하갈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는 하갈에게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복종하라 라고 말합니다. 내가 잘못했으니 반성하고 다시는 주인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잘난 체하지 마라. 원래 그랬던 것처럼 너의 여주인이었던 사래의 말을 잘 들어라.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게 해주겠다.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이 하겠다. 이는 창세기 13장 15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많이 주시겠다고 약속했던 말씀과 동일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하갈에게도 네 자손의 수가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축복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7장 21장에서도 아브라함에게 똑같은 약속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20절 开始。至于以实玛利，我也应允你，我必赐福给他，使他强盛极其繁多，他必生12 个族长，我也要使他成为大国。
必赐福给他，使他昌盛极其繁多。他必生12个族长，我也要使他成为大国。
시작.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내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아멘. 그리고 창세기 21장 13절 开始。至于是你的儿子，我也必使他的后裔成为一国，因为他是
是你的儿子，我也必使他必成为你所生的。
你所生的。阿门。한국어로 시작. 그러나 여호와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천사는 하갈에게 네가 아들을 낳으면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라고 했는데 이스마엘의 뜻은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 입니다. 창세기 16장 11절입니다. 开始。并说，你如今怀孕要生一个儿子，可以给他起名叫以实玛利，因为耶和华听见了你的苦情。以实玛利就是神听见的意思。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멘. 비록 여종이었던 하갈이 주인의 첩이 되어 아이를 임신한 후 여종을 무시하고 함부로 했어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한 자의 신음소리까지 다 들으셨고 또 돌보시는 긍휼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하갈은 비록 자신이 잘못해서 그 대가로 여주인 사래에게 학대를 받아서 쫓겨났지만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무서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 자신을 찾는 자에게 찾아가 주셨고 또 내가 네 고통을 들었다 말씀하시면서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충고하시고 또 자녀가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 축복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하갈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셨다는 그 말씀을 듣고 큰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갈은 하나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창세기 16장 13절 开始。夏甲就称那对他说话的耶和华为看顾人的神，因而说，在这里我也看见那看顾我的吗？ 한국어로 시작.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갈을 이번 한 번만 살피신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21장을 보면 그 아까 말한 대로 형 이스마엘이 갓 젖을 뗀 이삭을, 동생 이삭을 괴롭히다가 걸려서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이 집에서 완전히 쫓겨나게 되었을 때에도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돌보시고 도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에도 하나님은 하갈에게 내가 이스마엘의 후손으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천사는 하갈을 돌보고 위로한 후에 그녀에게 이스마엘에 대한 또 다른 하나의 예언을 했습니다. 그 예언의 내용은 이스마엘이 다른 사람들과 싸우며 문제를 일으킬 것이고 모든 사람은 또한 이스마엘과 싸울 것이다.
이스마엘은 모든 형제와 더불어 싸우면서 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16장 12절입니다. 开始。
他为人闭上眼帘，他的手人，人的手也要攻打他，他必住在众兄弟的边。
他为人闭上眼目，他的手要攻打人，人的手也要攻打他，他必住在众弟兄的东边。시작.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아멘. 실제로 이스마엘의 후손 중에서 이슬람교의 창시자인 마호멧이 태어났습니다. 이슬람교는 유대교, 그리고 기독교와 항상 싸우고 있죠. 그리고 전쟁과 테러를 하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의 원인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아브라함이 85세, 사래가 75살이 되도록 임신을 하지 못하자 그 당시 다른 사람들을 따라서 했던 것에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했을 때입니다. 믿음은 기다림을 필요로 합니다. 다음 주 창세기 17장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창세기 18장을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때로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생각대로 시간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다른 계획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때로 늦어져도 우리가 조급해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스마엘의 후손과 이삭의 후손이 대대로 싸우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행한 작은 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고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음 부분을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삭과 그리고 이스마엘의 후손이 이렇게 서로 싸우게 될 것인 것을 미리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악한 하갈을 살피시고 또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하셔서 이스마엘을 낳게 하신 것일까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왜 이삭의 후손뿐만 아니라 이스마엘의 후손에게도 큰 복을 주어서 생육하고 번성해 큰 나라를 이루게 하신 것일까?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이 문제를 가지고 또 고민하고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밤에 잠을 자기 전에도 생각하고 또 새벽에 일어나서도 이 문제를 계속해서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풀리진 않았습니다. 다만 제가 깨달은 것은 자녀가 부모의 모든 생각과 계획을 다 알거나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사람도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과 또 섭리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악한 자는 심판하시고 또 착한 사람에게는 복을 주시지만 때로는 우리의 사람의 이성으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악한 하갈을 돌보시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는지 우리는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사람이 실수를 했을 때 실수한 책임을 져야 하며 또한 그 실수의 영향력이 자신뿐만 아니라 자손 대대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요종 하갈을 첩으로 줌으로 인해서 사래는 요종 하갈로부터 무시를 당해야 했습니다. 또 아브라함은 두 여자 사이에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하갈 또한 여주인을 무시하다가 학대를 받고 도망쳐야 했습니다. 또한 이스마엘의 후손과 이삭의 후손이 대대로 싸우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은 죄인의 회개와 부르짖음과 고통을 들으시는 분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시며 또한 약속하신 바를 꼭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잘못을 하고 죄를 지어도 우리는 항상 신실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회개해야 합니다. 하갈이 자기 스스로 살아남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스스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씨앗을 뿌리면 의의 열매, 구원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선물입니다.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저 여러분이 모두는 항상 씨앗을 뿌린대로 열매를 거둔다. 즉 자기가 행한 대로 책임을 진다. 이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신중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씨앗들을 뿌립니다. 我们生活当中播下了无数的种子。 우리는 오늘도 수많은 말과 행동과 결정이라는 씨앗들을 뿌릴 것입니다. 我们今天也播下了许多的话语、行动和决定等的这些种子。 우리는 예전에 뿌린 씨앗을 오늘 거둘 것이고 오늘 뿌린 씨앗들은 나중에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我们将在今天收获过去播下的种子，今天播下的种子在以后也会收获果实。
학생은 공부라는 씨앗을 뿌린 만큼 성적이라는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学生既然播下了学习的种子，就会收获成绩的果实。 어린이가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면 건강이라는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孩子好好吃啊，好好玩，好好睡的话，就收获健康的果实。 그렇다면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려야 합니까? 那么我们基督徒应该播下什么样的种子呢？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는 씨앗과 영적인 호흡, 기도라는 씨앗을 날마다 열심히 뿌려야 할 것입니다. 我们要每天努力播下上帝的话语、圣经的种子和属灵的呼吸、祈祷的种子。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매일매일 새롭게 되며 메말라 죽지 않을 수 있습니다. 只有这样，我们的心灵每天才能更新，不会死烂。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범죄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하며, 在上帝面前，我们若不想犯罪的话，就要通过阅读上帝的话语、圣经来分辨上帝的旨意。 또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자신의 욕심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还要通过祈祷，我们可以放弃自己的欲望，得到上帝的引导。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야 육체가 건강해지듯이, 就像我们吃好的食物、做运动，身体才会健康一样。 우리는 성경을 읽고 기도해야 영적으로 건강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我们只有阅读圣经并做祈祷，才能在属灵上变得健康。 그런데 디모데 4장 8절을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从提摩太书第4章8节来看，有如下的经文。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操练身体益处很小，阅读经钱，凡事都有益处，因有今生和来生的应许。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생각하며 오늘도 신앙의 씨앗들을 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神啊，让我们思想着果实，成为今天也能播下信仰种子的基督徒吧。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愿耶和华赐福给你，保护你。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愿耶和华使他的脸光照你，赐恩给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愿耶和华向你仰脸，赐你平安。阿门。
아멘.